근데 싫어요 때, 어, 두세요. 저기 뒤로요? 저기 뒤로? 여기 뒤로? 어, 뭐, 뭐지? 어디? 거기서 왼쪽? 누구 죽었는데? 이쪽? 쭉? 왼쪽 쭉? 맵 이탈하세요. 나가 그냥? 뭐 없는데? 어, 이건가? 오, 뭐 버리는데? 어, 네, 아니구나. 직진! 여긴 뭐 없고? 저기 아래 틈? 여긴가 보다. <clears throat> 네네. 아, 여기 있네. 뭐, 어, 아닌가? <clears throat> 오! 어? 어? 뭐야? 여기 맞아요? 어, 여기를 의도대, 의도해서 만들었나 보다. 노래가. 거기 뭐 낙서 같은 거 있어요. 아, 저기 있네. 저 뭐 있다. 한글 아니야? 인하라고 써있는데? 인하. 어, 인하라고 써있는데, 여러분? 이거 화면에, 정면에 봐봐, 정면에. 아니구나. 오! 오, 이런 게 있네. 와. 아, 이게 멀리서 보면 글씨로 보여. <laughs> 오! 이게 뭐야? 아! 뭐, 어, 이거 이번에 나온 건가 본데? 얘도 있는 거 보니까? 그죠? 아니, 이게 지금 이게 스케치한 거야, 스케치. 오, 신기하다. 엄청 신기한데? 어, 뒤에서는 안 보여, 또. 샥? 샥? 오, 신기해.
이게 그냥 밑그림 스케치라서 못 그렸다고 하기엔 좀 그래. 학교 끝나고 집 가는 중입니다. 어서와요, 망치님. 왜 죽었어? 원래 이런 영상은 저기 outro 찍어야지. Outro 찍어야지. 지금까지 대한민님께서 알려주신 <laughs> 지금까지 대한민님께서 알려주신 이스터 에그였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인피니트 드래곤 인드였습니다. 인바. 자, 여기 이제 outro. 아, <laughs> outro 이제 하던 거 하자. 꽥. <laughs> 어, 신기하네. 어, 스샷 찍어놔야지. <laughs> 스샷 찍어놔야 돼. 왜냐면 저거 뭐지, 썸네일 각 만들어야 되거든.